새해에는 각시한테 잘해라잉. 각시 맛있는 것도 많이 먹이고 잘해라잉.
안녕하세요, 신선채널입니다.
안녕하세요. 옆집입니다.
아이고, 요새는 어떻게 그 겨울 날씨가 겨울 날씨답지 않게 뭐 이렇게 별로 춥지를 않네요. 가지고 오늘 또 밖으로 나와서 또 한번 여기 좀 청소 좀 하고, 여기가 이제 우리 밭인데 청소도 좀 하고, 뭐 이제 봄이 또 가까이 올 것 같은 막 그런 느낌 있죠. 날씨가 춥질 않아서 그러는가. 가지고 오늘 나와서 저 뭐야 또 우리 또 옆집이 라면 하나 또 삶아주려고. 아, 라면 하나 드셔봐.
엄마, 엄마, 진짜. <laughs> 아이고.
자, 오늘 그 라면, 이 너구리 라면을 한번 또 맛있게 끓여가지고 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아니, 이거부터 넣어야지.
아,
하나 더 넣어. 이거 하나하고 양 안 차.
그래요?
그럼.
한 인생이 그렇습니다. 뭐 사람 살아가는 게 또 한 해가 지나가면 한 해가 또 오고, 또 오늘 올해 한 해가 왔는데 또 작년 같으면 이맘때 같으면 뭐 추워서 나오지도 못하고 여기가 눈길이 가지고 들어오지도 못할 판인데 날씨가 이렇게 좋아가지고 이렇게 밖에 나와가지고 또 이렇게 한번 찍어보는 거만요.
아이고, 이게 날씨가 추우니까 가스가 안 나와. 뭔 얘기인지 알죠?
이게 나오면 막 이렇게 막 그 그냥 무조건 넣어가지고 그리고 이거 너구리 라면은 퍼지들 않아. 잘. 그러니까 편하게 딱 이렇게 해가지고 넣어서 먹으면 돼.
안 익어도 그냥 먹어?
어?
안 익어도 그냥 먹어?
아니, 이제 퍼지지 조금 있으면.
이거 국물 하나, 이거 수프 하나 더 넣어, 오늘은.
아니, 좀 이따 넣어.
아니요. 왜냐면 이게 물량이 좀 제법 있잖아.
응.
이거 자기가 다 끓여준 다음에
아, 근데 가면서 넣고 다 넣고 나서 끼더니 지금 그 시기야지.
라면은 맛있게 잘 끓여요.
응. 아, 자기야, 근데 왜 추워?
응.
아, 춥지. 아니, 일을 좀 적었으면 하고 그렇지, 근데.
또 저 구독자님 뭐라고 한다니까. 각시 시킨다고.
아, 그래요?
그럼.
아, 근데 좀 이해야 좀 안 춥다고 그러지. 왜 춥다고 자꾸 있으니까. 난 더워서 지금 그냥 죽겠구만. 아이고, 더워, 더워.
미안해. 가만히 앉아갖고 춥다 해서.
아니요, 아니요. 그건 아니고. 아, 여기 나오면, 막 이렇게 막.
아니, 내가 하고 싶어갖고 해야 되는데 지금 다 땅을 파고서 뭐 하고서.
아, 그리고, 아니, 저기 가서 저기 나무 밑에, 거기 이렇게, 아니, 이파리들 좀 갖다가 이거 좀 덮어놓을 때 덮어주고 그러면 좋지.
응. 나무요?
내가 안 한다고 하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. 일 시키려고 그래.
아니, 한다고 안 한다고 한다니까네. 그건 뭐야. 해야요.
왜?
이게 나오면 운동 삼아서 해야 한다니까. 이 라면도 이게 뭐야, 이게 한 번씩 먹으면 맛있잖아. 그래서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운동 삼아서 일도 하면 또 재밌잖아. 또 재밌고 또 몸이 자꾸 움츠려드는 것보다 또 움직이는 게 좋지.
오늘은 파김치 갖고 왔어, 자기야.
어?
파김치 담아왔어. 파김치하고 라면 먹어봐.
어.
아, 맛있겠다. <laughs> 신랑이 끓여준 게 더 맛있겠는걸? 이렇게.
아이고, 뚜껑 열어놓으니까 안 열어놨어.
아, 김치.
이 나와서 먹는 이 그 라면 맛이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이 김치, 야, 이 깍두기 놔두고 김치가 또 이 나와서 이렇게 나이가 덜 익었어 아직.
그 깍두기야. 그래도 맛있는데?
아, 그래도 익어갖고 먹어야지 되시면. 아무리 배에서 익어도 마찬가지고.
<laughs> 겨울에는 배에서 익힐 수가 없어. 지금 우리가 여기서 뜨거운 데 가서 엎드려 있을 수는 없는데 언제 퍼져?
아, 그래?
그래. 원래 그잖아. 안 퍼진 거 먹으면 뜨거운 데 가서 딱 엎드려 있으라 그러거든요.
누가 뭐라고 하는 사람 없으니까 막 이야! 아! 막 이렇게 깨암도 지르고 막 그래야 돼. 아이 뭐야.
야호.
그러면은 그러면 팍팍 안 터진다니까.
야호. <laughs>
팍팍 터지게 막 야호 소리도 막 내고 그래야 또 좋은 거 이게.
알았어.
남 놀리고.
알았어. 밥 좀 먹고 야호 할게. 야호!
아유,
<laughs>
좀 크게 해보라고. 크게 하라 진짜. 이야!
여자들이 얼마나 크게 해.
어? 어? 조연히 쓸고 간 깊은 계곡, 깊은 계곡 양지역에. 아, 자전 올 새해는 우리 모두 다 같이 활기차게
대박 나세요! 됐다.
크게 해줘야지. 그래, 이 산이 그냥 딱 그 산에 그 기운들이 다 모이지.
자기 끊어서 넣었어?
어?
이거 끊어서 넣었어?
안 그랬어?
왜 이렇게 짧은 게 많아? 예, 길어야 이게 딱 이게 먹는 재미가.
파김치요. 이렇게 갖고 먹어야지, 자기야. 파김치도 하나 딱 보이고, 라면도 이렇게 갖고 하나 딱 이렇게 해갖고 다, 아우, 침 난 거 봐.
아, 뜨거.